K사 레일 깊이 33mm, L사 34mm, 노메이커 보겠습니다. 35mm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사하우징의 이동호 소장입니다.
네, 소장님 근데 촬영 전에 신발 이거 뭔가 이거 치우고 시작해야 되지 않나요?
네. <laughs> 네. 감독님, 제가 신발 자랑하려고 갖고 온 게 아니고요. 저희 영상에 보면 23년도 1월 1일 날 제가 10km 단축 마라톤 공식적인 대회에 한번 참가했던 쇼츠 영상이 있는데요. 23년도 한 해 열심히 뛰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단축 마라톤 도전했는데, 지난 시간 생각해보면 1km도 정말 한 번에 완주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저질 체력이었는데 3km, 5km, 10km까지 완주할 수 있을 정도의 체력을 갖춰졌습니다. 10km 완주하고 나서 아, 이제는 정식적으로 런닝화를 하나 장만을 해야 되겠다. 신발하면 또 여러분 나이키 아닙니까? 2월 상품이지만 브랜드를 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 때문에 아울렛을 한 번씩 즐겨 찾게 합니다. 가보면 매번 느끼는 게 나이키 매장만 줄이 쫙 서 있어요. 저도 줄을 타서 매장까지 진입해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요. 그 정도로 나이키 하면 점유율, 인지도 어마어마합니다. 10km 정도 완주를 했으니까 나도 이제 전문적인 레이싱화를 한번 사야 되겠다. 딱 나이키를 찾아갔습니다. 그때 당시 나이키에서 제일 좋은 신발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요걸 신고 처음으로 제가 하프 마라톤 완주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다양한 신발들을 가지고 온 이유는 얘로 20km를 완주를 했는데 뭔가 인지도 높고 최고의 브랜드인 나이키인데 뭔가 저한테는 안 맞는다는 느낌, 좀 불편하다는 느낌을 제가 조금 가져서 러닝 레이싱화를 리뷰하는 많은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하면서 저도 공부를 하면서 정말 느낀 것이 전문적인 이 기능성 신발은 브랜드만 가지고 판단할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laughs> 좀 자, 아줌마 신발 갖고 감독님, 그렇죠. 요거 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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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선물. 아, 그러세요?
네.
생소할 겁니다. 좀 뭔가 디자인도 유치한 것 같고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러닝 마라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요게 서코니사에서 나오는 엔돌핀 3라는 제품인데 요것도 금액도요 얘랑 비슷해요. 네, 얘랑 비슷한데 금액도 그렇게 저렴하지 않아요. 제가 많은 리뷰들을 보니까 나이키는 정말 호불호가 좀 많이 있는 걸 제가 느꼈고, 이게 뭔가 했는데 이 제품은 거의 호불호가 없이 진짜 거의 다 좋다, 극찬을 하는 신발입니다. 저 이거 처음 보는 순간 이런 듣보잡이 가격도 저렴하지도 않은 것이 이게 인지도가 이렇게 좋고 리뷰한 거 댓글들 보면 찬사가 굉장합니다. 거의 호불호가 없는 신발, 마라톤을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하나쯤은 갖고 있는, 예, 그런 신발. 생뚱맞게 왜 신발 얘기냐, 제가 오늘 이 설명을 드린 내용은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인지도만 생각하고 나이키로 달려가서 비싼 금액을 주고 샀던 나이키 레이싱화보다 차라리 저는 이런 기능성화 전문적으로 만드는 요 제품을 선호를 합니다. 하지만 저런 신발들이야 마음에 안 들면 새로 살 수가 있어요. 고가 신발이긴 하지만 나랑 안 맞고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싼 창호를 마음에 안 든다고 또 바꾸고, 나 요거 나랑 안 맞아 또 바꾸고, 이럴 수 있는 창호가 아닙니다. 1,000만 원이나 호가하는 이런 창호 한 번 교체하면 우리 집이 없어질 때까지 사용할 정도로 지금은 잘 나옵니다. 이런 창호를 단순히 브랜드만 가지고 판단을 하기엔 정말 위험한 판단 아닐까요, 여러분? 처음 저희 노메이커 노브랜드 샤시를 작년 10월에 소개 영상을 올려드린 이후에 정말 뜨겁게 반응을 해주셔서 지금도 노메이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창호 구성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프레임, 그리고 요거는 요게 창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창호의 기본 구성이고요. 프레임 하면 깊이, 넓기, 폭에 따라서 일반형과 고급형으로 나눠집니다. 지금 여기 가져온 3, 4에 대해서는 다 고급형으로 속하죠. 요거는 오사이라는 유리를 끼워주는 부자재입니다. 네, 이렇게. 요거는 어떤 회사 불문하고 이런 식의 구성으로 완성창이 만들어집니다. 우리 오늘 노메이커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한번 파보시자고요. 노메이커와 메이저 브랜드죠. 가장 많이 알려지고 가장 많이 인지도가 있는 L사, K사 두 개의 제품을 갖고 와봤습니다. 제일 걱정되는 건 이 무거운 유리가 이 레일에 오랜 시간 지탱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강도가 튼튼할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의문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얘네들이야 알려진 브랜드지만 노메이커는 잘 모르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데서 의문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무거운 창짝을 버틸 수 있는 이 리뷰살 한번 볼게요. 레일 3개 있습니다. L사도 3개 있습니다. 노메이커 4개 있습니다. 무거운 유리가 충분히 오랜 시간 버틸 수 있게끔 이렇게 레일이 4개가 돼 있습니다. 다 보강심이 들어갑니다. 네, 보강심이 들어가요. 하지만 이 레일에 리뷰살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두께 한번 볼까요? 두께 10mm 나옵니다. 10mm. L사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유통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12mm 나옵니다. 12mm. 네, 저희 창수에서 단독으로 런칭을 한 이 노메이커 제품 보겠습니다. 12, 그 정도 합니다. K사와 노메이커와는 3mm가 차이 납니다. 나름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높이 한번 보시죠. 높이. K사 레일 깊이 33mm, L사 34mm, 노메이커 보겠습니다. 35mm입니다. 레일 두께 노메이커 1등. 네, 그 다음 L사, K사 순서대로 수치가 나왔습니다. 네, 또 보겠습니다. 정말 중요 부위에 유리 레일 쪽에 두 개, 두 개씩 리뷰 간살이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프레임은 요 정도 하고요. 요번엔 짝을 한번 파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무거운 유리를 오래 잡아주고 오래 지탱할 수 있는 요 창짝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스켓 타입입니다. 예전엔 우리 창짝 보면 양쪽 실리콘으로 유리를 고정해줬던 그런 방식이 아닌 지금은 이렇게 가스켓 방식으로 채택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예전에 이런 식으로 양쪽 실리콘, 한쪽, 이쪽도 실리콘. 유리 미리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질문 받고요. 굉장히 궁금해 하십니다. 유리가 두꺼우면 좋은 거, 얇으면 나쁜 거. 발코니 위에 실내 내부 창은 22mm가 일반적이에요. 비바람, 태풍, 직사광선을 바로 맞닥뜨리는 발코니 창엔 22mm, 26mm까지 적용이 가능합니다. 노메이커 26mm 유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L사 24mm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K사 26mm도 가능하고 24mm도 가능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24mm와 26mm는 사람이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없을 정도의 아주 미묘한 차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26mm와 24mm의 차이는 뭘까요? 그건 바로 창틀이 26mm가 끼워지면서 이 폭이 넓어졌다는 거죠. 단순히 24와 26의 차이는 없다지만 26을 껴지기 위한 이 창호 폭이 넓어졌다. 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45mm 나왔습니다. L사 42mm, 43mm 정도 나옵니다. K사 42mm K사 나왔습니다. 요것도 미비한 차이긴 하지만 1등, 2등, 3등 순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6mm가 끼워진다는 것은 그만큼 창틀의 폭이 넓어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허용 치수가 넓어졌다. 바 높이를 볼게요. 높이 95, 자, L사 87, 86, 10mm 차이가 좀 굉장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높이가 높아짐에 따라서 여러분 뭐가 보이시나요? 깊이가 굉장히 있습니다. 우리가 폭이 깊다, 높다, 뭐 걸림 치수가 좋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외부로 유입되는 찬 냉기 막기 위한 그런 어떤 용어들입니다. 보강심도 굉장히 두껍고 큰 모습입니다. 바폭이 넓어짐에 따라서 그만큼 내부에 들어가는 보강심이 훨씬 더 커졌다. 고무 가스켓 쪽은 외측, 노턴 테이프 쪽은 내측입니다. 튼튼해야겠죠. 어떤 물건이 부딪히거나 안쪽이기 때문에 바깥쪽은 상관없지만 내측입니다. 이쪽이. 이런 차이들, 이런 디테일들이 조금씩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 제가 레이싱화, 마라톤화, 기능성 신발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신발은 안 맞으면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나한테 맞는 그런 특수한 신발을 구입을 하면 되지만 이 창호 같은 경우는요, 단지 브랜드만 가지고 이 창호를 선택을 한다? 정말 위험합니다.
사장님, 근데 얼마 전에 저희 댓글에 왜 이 제품에 대한 시험 성적서는 공개하지 않느냐 라는 의문의 댓글이 달렸었습니다.
네. 시험 성적서가 뭐 없을 리가 있나요? 어떤 제품들이든 시중에 유통되기 전에 시험 성적서라는 거를 받죠. 국가의 인증기관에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거쳐서 이 제품에 대한 등급을 매기는 시험 성적서 왜 없겠습니까, 감독님?
그래서 그 댓글 다신 분은 시험 성적서가 안 좋아서 공개를 안 하나? 이런 또 의구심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네, 오늘 제가 노메이커 파고 파고 노메이커 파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감독님? 노메이커로 시공을 받으셨던 분, 또 앞으로 시공을 기다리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제가 시험 성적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거는요, 한국에너지공단 뭐 이사장 이렇게 직인, 우리가 오늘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험 성적서를 준비한 게 아니고요, 2022년 2월 6일 날 발행이 됐습니다. 그 훨씬 전에 시험 성적서 받아낸 게 있는데, 이게 최근 그 값 그대로 성적서 받아낸 내용이 있는데요. 성적서 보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떤 기준이 뭐냐면요, 여러 가지 메이저 업체들 성적서가 우수한 그런 제품들을 비교해 봤을 때 기준이 가히 압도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수치를 보이겠습니다. 지금 시험 성적서 이렇게 이거 노안이어가지고 22년도 2월 8일 한국에너지공단 이사장 도장 찍혀 있고요. 열관류율이 1.258이라고 나왔습니다. 열관류율 1.258. 자, 기억하세요. 이 수치는요, 낮을수록 우수한 겁니다. K사 1.756. 네, K사 조용히 말할게요. 다음은 L사 5 제품입니다. 1.767. 예, 저희 노메이커 1.253입니다. 여러분 1.253. 운동회 때 달리기 대해서 1등하고 그러면 연필도 선물 받고 그랬는데 이거 뭐 선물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또 기밀 성능 등급 노메이커 기밀 등급 1등급입니다. L사 기밀 등급 2등급. 지금 뭐 점유율이 압도적이라고 하는 K사 2등급. 에너지 효율 등급은 뭐 다 상등급. 이건 어느 정도 수치 이상으로 되면 1등급, 2등급, 3등급 나눠주는 게요, 수치 커트 라인이 있습니다. 네, 똑같이 효율 등급 3등급이 나왔고요. 기밀 등급은 노메이커가 1등급, 2등급, 2등급. 저희가 직접 수치를 매긴 것도 아니고요, 임의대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성적서도 아닙니다. 요걸 저희가 임의대로 조정을 했다고 하면 사기죠, 사기. 같은 기관입니다. 여기 L사, K사 똑같은 한국에너지공단 이사장 해서 이렇게 직인 날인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인증기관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서 매겨진 등급입니다. 이거 단창 이외에 뭐 이중창, 내부형 창, 뭐 여러 가지 창 프레임들이 있는데요. 아파트에는 발코니 전용 단창이 80% 이상 차지할 정도로 단열에 제일 중요한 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코니 단창. 지금 거의 점유율이 압도적인 이 두 메이저 브랜드들 못지않게 그 이상으로 시험 성적서 수치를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능적인 창, 창호 교체하는 목적, 본인이 직접 쓰시고 겨울에는 정말 단열 성능 좋은, 또 여름에는 시원한 이런 기능성 창을 선택해 주시는 게 정말 바른 선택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틀의 구성, 시험 성적서까지 오픈을 해서 오늘 한번 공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업로드가 돼서 그 이후로 우리 노메이커 창호를 문의를 주시는 분들께는 어떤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지 지금 완성창을 가지고 한번 더 설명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좀 아까 보여드린 이 완성창입니다. 보기 좋게 교부제를 만들어 왔습니다. 발코니형 단창이요. 얘는 이제 이중창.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느냐, 외부 단창은 다 자동 핸들이 들어갑니다. L사랑 마찬가지 무거운 큰 유리도 부드럽게 편하게 손쉽게 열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이지 핸들이 들어가고요. 자동 잠금 자동 <laughs> 다시 지금 여기에는 적용이 안 됐지만요, 사진으로 영상에 같이 올라가고 있을 텐데요. 열렸는지 닫혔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자동 잠금 표시 핸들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 26mm 유리를 적용을 했고요. 가스켓 타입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거, 도열라이트 한국유리 로이 TPS 단열간봉 적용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유리로서는 옵션은 다 넣습니다. 풀 옵션 다 넣어놓고 또 비싸게 파는 거 아닌가 또 이렇게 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유통되어 있는 메이저 브랜드라고 하는 타사 제품들보다 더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공급을 해드리고자 우리가 완성창을 만드는 그런 라인들 최소화시키고 정말 거품을 최대한 줄이고 누르고 눌러서 노메이커라는 이 브랜드를 걸맞게 저희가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공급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여러분 기대를 하시고요. 끝으로 요 다음 편 영상은요, 노메이커가 만들어지는 과정, 노메이커가 어떤 식으로 압출이 돼서 어떻게 완성창이 만들어지는지, 이 좋은 옵션들, 이 좋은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있는 이 창호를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그 방법, 유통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 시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메이커 창호 구성부터 제품 옵션까지 오늘 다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우리 공장 노메이커 창호가 실제로 공사가 되고 있는 그런 현장 촬영 계속해서 우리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노메이커 현장에서 마치고요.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콜센터 1533-3504로 연락을 주시면 카탈로그가 있으니까요. 우리가 스캔을 해서 이메일로도 보내드릴 수 있고요. 뭐 사진 찍어서 자료들 보낼 수 있으니까 저희 콜센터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시면 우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노메이커 파보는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은 여러분 노메이커 공장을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도 파고 파고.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현장은 그냥 뭐 이렇게 <laughs> 하면 되는데 어렵네요. 아, 준비할 것도 많고.